자, 이제 첨삭 영상 잘 보셨죠? 이제 그 바로 끝내면 좋은데, 아, 위에서 좀 이렇게 넓게 나, 나오는 거 하나 더 할게요. 예. 많이 연습할수록 좋아요. 예. 그리고 이제 이 분포도 자체도 그 정면에 있는 것도 있고, 근데 정면에 있는 건 잘 안 그리죠. 예. 하나 더 할게요. 자, 어느 정도로 넓게 하냐면 이렇게 크게 이렇게, 이거를 아래에서 올라가서 만드는 경우도 있는데, 이렇게 좀 붙어도 되고 안 붙어도 되고, 이렇게 큰 붓으로 하시면은 어떤다? 훨씬 더 하기가 좋다. 자, 조그만 접이식 우산이 아니고 파라솔 같은 느낌이 나게 하자. 그리고 여기를 굳이 뭐 이렇게 뒤로 넘어간 걸 안 해도 괜찮아요. 근데 좀 섭섭하다 그러면은 이쪽에 이렇게 조금씩만 이렇게 조금씩만 이렇게 해서 있다 정도만 이렇게 표시하셔도 돼요. 그리고 또 큰 붓으로 또 다 하려고 막 애쓰지 마시고 좀 작은 걸로 바꿔서, 이건 뭐 두 개 해도 이제 실질적으로 두 개 있는데 하나만 하셔도 돼요, 사실. 예, 하나 생략해도 돼요. 이거 할 때 근데 맥 칠 때 연맥이 너무 살아 있으면 안 돼. 이 굵어 가지고 이게 다 돋보이면 안 된단 말이에요. 나중에 이것만 보이면 안 돼. 여기는 그냥 이렇게 표시만 해줘도 아, 이렇게 넘어갔구나 라고 인식을 한다고요. 그리고 뭐 얘기했죠 아까? 여기서부터 라인을 이렇게 잡아서 중간에서 나오는 거. 그리고 벌어지기 전에 있는 거 하나 더 할게요. 여기서 꽃이 안 들어가고 이쪽에다 할까? 좀 이렇게 분포도를 이렇게 눌렀다가 다시 힘을 빼고 눌렀다가 힘을 빼고 이렇게 했을 때 이것도 분포도를 좀 비슷하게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여기서 탁 찍어서 또 이, 이 이제 이게 이제 여기서 필력이 이렇게 따로 타고 내려와서 여기서 이렇게, 그리고 또 하나 더 이쪽으로 들어와도 돼. 짧게. 여기서 만약에 이 뒤로 있는 걸 할 때는 살짝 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끝나면은 여기서부터 온 게 돼요. 오늘은 메인은 이거예요. 그리고 요거 이렇게 라인 그대로 유지해서 하는 거랑, 이건 다 배웠으니까. 그리고 이건 이제 그 이 점 찍고 이런 것도 바로 말, 한 다음에 바로 할 생각 하지 말고요. 조금 어느 정도 기다렸다가 그 좀 마른 듯 할 때 하시는 게 좋아요. 요건 요렇게 하고 이제 종이 한 장 더 주세요. 자, 이제 연밥을 할 텐데요. 어, 연밥은 이제 연꽃이 다 피고 나서 그 안에서 연글잖아요. 이것도 뭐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근데 사실적으로 좀 디테일하게 하는 걸 좋다 그러면 작가 마음이니까. 그래도 이 라인을 할 때 좀 이렇게 크게 잡아 놓는 게 좋아요. 라인을. 예. 그리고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면 이게 이제 씨가 이 안에 들어갔단 말이에요. 이렇게. 이거 꼭 몇 개 하라는 것도 없어요. 이거 또 너무 동그랗게 하면 징그러우니까 엉성하게 이렇게 이 정도를 이렇게 해놓고 까만 걸로 이렇게. 이것도 점을 일정하게 찍지 말고요. 이렇게 푹푹푹 이렇게 해서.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거 색칠해도 돼요. 그러고 나서 좀 단묵으로 하이라이트 살려주고 해도 되고 다 해도 되고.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역시 마찬가지로 콕 찍어서 일정하게 내려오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그 왜 꽃술 있는 게 있죠. 많이 할 거 없이 그냥 이렇게 해서 상징적으로 이렇게 해주면은 돼. 그리고 여기도 라인만 이렇게 쳐주면은, 그리고 또 단묵으로 살짝 살짝 이렇게 해줘도 돼요. 근데 이건 안 해도 되고 해도 되고, 예. 이렇게 하면 요거 하나만 가지고도 돼요. 그리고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고. 한번 하나만 더 할까요? <coughs> 이제 고개 숙인 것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죠.
이렇게 꺾어서 이렇게. 역시 마찬가지로 점 찍고, 꼭 이거 안 달아도 괜찮아요. 그냥 이렇게만 하셔도 돼. 그리고 이제 분포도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 틀린데 우선 요걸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